예, 이게 고무줄 추리닝 바지거든요. 허리도 고무줄이고, 예, 바지 기장도 이제 이렇게 고무줄을 넣었어요. 근데 지금 이거를, 이런 거를 이제 처음 초보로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일반 바지들 기장 줄이는 것보다 이런 바지 기장 줄이려면은 이게 더, 어, 쉬운 것 같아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까다로운 거예요. 이게 경험이 없으면은, 어, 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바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간단하고 쉬운 건데도 이 바, 이런 바지를, 어, 손님이 가져와서 이런 거를 기장을 얼만큼 뭐 자기네가 표시를 해왔어도 그래도 불, 사실 불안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뭐, 어, 표시를 어떤 기준으로 해왔는지 모르니까. 근데 그거는 그래도 우리가 해, 표시를 해갖고 왔기 때문에 책임감은 덜 수가 있죠. 근데 옷을 가져와 가지고, 어, 이거 얼만큼 줄여야 될지 몰라서 한번 입어보고, 어, 좀 알아서 줄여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그랬을 때는 옷을 입혀보고 그 다음에 긴 거만큼을 네 군데를 종아리를 기준해서 기장을 찝어야 돼요. 종아리를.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렇게 옷을 딱 입혀봤으면은 입은 상태에서 길이를, 이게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서 감 잡기가 참 힘들어요, 이게. 예. 그러니까 요런 경우 이제 요렇게, 예, 요런 식으로 이 종아리 부분 여기를 해서 네 군데를 돌아가면서 이렇게 찝어요. 이렇게 네 군데를 이런 식으로. 그래야 이게 실수가 없이, 이거 한번 잘라내면은, 예, 늘리지도 못하고 그러는 거라, 이런 게 아주 간단하고 쉬운 건, 이런 건 뭐 아무것도 아니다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참 까다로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군데를, 예, 이렇게 이제, 예, 줄일 손님이, 예, 그 정도면 되겠다 했을 때, 예, 동서남북으로 네 군데를 이렇게 같은 위치를 집어넣고 있을 때 이 고무줄 바지는 이렇게 쭉 펴진 상태에서 길이가 맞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이게 길이가 마, 맞는 거다 그러면은 나중에 입다가 짧, 찾아가거나 입다가 짧다고 그래요. 이거를 무릎 꿇고 쪼그리고 앉을 때 이게 딸려 올라가거든. 그럼 발목이 쑥 올라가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항상 에, 이렇게 봐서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고무줄이 덮을 듯 말 듯 할 정도로 이렇게 여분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입은 상태에서 입은 상태에서 볼 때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요만큼. 그래야 이게 어, 몸을 구부리거나 쪼그리고 앉거나 그럴 때도 이게 딸려 올라가서 양말이 발목이 쑥 나오거나 그러는 일이 없고, 그래야 또 고무줄 바지가 요렇게 돼야 이뻐요. 이게 이렇게 딱 펴져, 펴져 가지고 이렇게 입고 다니면은 이거는 짧은 거야, 이거는. 예, 그러니까 예, 고무줄 바지나 또 여기 시보리로다가 하는 경우 있죠. 그런 것도 펼쳐서 기장이 맞는다, 이거는 아니야. 여기가 약간 여분이 요렇게 있어야 돼요. 요렇게 있는 상태로 이거를 조정을 하는 거야. 이렇게 끌어 당겨서 여기를, 예. <clears throat> 여기를 갖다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네 군데를 집어 놓으면은 어느 정도 기장이 윤곽이 돼요. 그러면 입은 상태에서 이렇게 잘 보라고 그러면은, 아, 딱 보기 좋다 했을 때, 그러면은 그게 줄이는 기장이야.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를 이제 핀을 그냥 빼지 말고 여기 표시하고 또 여기를 표시한 다음에 핀을 빼면은, 그러면 이 줄이는 양의 계산이 나오는 거야. 이제 이만큼 이게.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요거 양을 딱 알고서 요 사이즈를 알고 그 다음에 이거를 뜯어야죠. 예. 이거를 왜냐하면은 그냥 잘라버리고 고무줄을 새로 넣어도 되는데, 어, 그렇게 해도 되지만은, 에, 또 이 처음 하는 분들은 이 고무줄 둘레 사이즈를, 어, 발목에 가장 편안하게 사이즈 둘레를, 어, 잘 못 맞추는 경우도 있고, 또 이 고무줄에 따라서 옷감이 두꺼우면은 수축성이 없어 가지고 또 많이 이렇게 오그라들지도 않고 여러 가지의 변화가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런 거는 그냥 이 사람이 어 이거를 사가지고 와서 입었을 때 예, 고무줄이 뭐 발목이 쪼인다 소리가 없고 뭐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 불편사항이 없었으면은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예, 그대로 하는데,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기장 설정은 그런 방법으로 해서 설정을 하면 돼요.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하면 되고, 지금 이거를 이제 뜯으면은 요거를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해야 간단한가 하면은, 예, 미싱으로 박는 게 아니고 그냥 처음에 요걸 뜯어 보면은 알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제 쭉 뜯으면은 여기 뭐 저, 어, 팬티 고무줄처럼 뭐 이렇게 터널을 만들어 가지고 핀으로다가 집어넣은 것도 아니고, 이런 밴드 고무줄 작업하는 거는, 예, 그냥 처음에부터 사이, 어, 고무줄 둘레 사이즈 딱 해가지고 동그랗게 한 다음에 고무줄을 이으잖아요. 이제 이은 상태에서 바로 이런 식으로 오버로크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예, 일 인치 넓이, 일 인치 넓이네요. 이게 일 인치 넓이 이, 이 고무줄을 그냥 둘레 여기 끄는 데를 요것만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도매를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딱 붙들고 오버로크를 칠 때도 원단이 밑에가 있고 고무줄이 위에, 위에로다가 있는 상태로 해서 오버로크를 쭉 치고 이렇게 쭉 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겨가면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그렇게 해서 한 바퀴를 쭉 친 다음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걸 만약 원단 위로다가 놓고 하면은 이게 고무줄이 잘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걸 항상 이 원단이 오버로크에 보면은 딱 노루발에 들어갈 때 원단이 밑에 들어가고 요게 위에 있게끔 방향을 그렇게 해서 쭉 치고 돌아가면서 한 바퀴 치는 거야. 그런 다음에는 바로 미싱을 이렇게 접어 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요 오버로크 친 가운데를 한 바퀴 쭉 박아주면은 그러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바로 이렇게 골고루 주름이 잡히고, 이게 넓이가 좁았다 줄어 뭐 들쑥날쑥 하면서 보기 싫게 이렇게 그렇게 안 되고 일정한 그 고무줄 넓이, 그 넓이로 딱 똑같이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주름도 골고루 되고 넓이도 간단하게 신경 안 쓰고 그냥 똑같이 이렇게 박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거가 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 이걸 밑에 단을 막 걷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될까요 하고 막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안으로 뭐 집어넣어서 이렇게 걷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는 거는 어, 고무줄이나 시보리 바지 기장이 그렇게 돼 있는 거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항상 이 끝에 시보리나 고무줄 발목까지 딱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는 항상 여기를 종아리 있는 대로 줄일 양을 사이즈를 여기서 이제 걷어 올리는 듯, 예, 이런 식으로다가 해서, 예, 요렇게, 예, 기장을 얼만큼 줄일 거를 측정을 하는 거를, 예, 이런 방법으로 해야 된다는 거. 요거를 아주 쉬운 거 같아도 이거 까딱 잘못하면은 이게 안 돼요. 이게, 음, 이 약, 그냥 뻗쩍 그 바지 기장처럼 그냥 쭉 펼쳐지는 상태로 다 해서 이렇게 해서 기장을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예, 그리고 손님한테도 예, 약간 꼬부라지는데 아이 조금 기네 뭐 이렇게 얘기가 만약 나오면은 설명을 해줘야 돼요. 예, 생활 이 활동할 때 그게 움직임이 있어서 이게 약간의 요 정도의, 어, 그 여분의 스페이스가 있어야만 이게 정상적인 것이라는 거를, 예, 항상, 예, 그 이야기를 잘하고 항상 그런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수선을 해야 된다는 거. 예, 그러니까 이게 아주 진짜 쉽고 간단한 것 같아도, 예, 그렇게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예, 그렇게 잘 참고를 해서 그런 거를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